자, 이제 앱이 APK가 완성이 됐고요. 우리 시온이의 휴대폰으로 이거 설치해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게요. 아, 근데 시온이 휴대폰이 지금 안 나오겠다.
지금?
일단은 아빠 걸로 먼저 설치하고 그 다음에 시온이 걸로 똑같이 설치해 줄게요.
네? 네. 시온이는 지금 요거에다 요거랑 요거 두 개예요.
시온이 거도 지금 할 거야. 잠깐만. 시온이 거가 여기서 인터넷 설치했던 것 같아.
방금 지구 그거 행성이었는데? 그 행성이 뭐 하는 건가?
맞아.
이게 뭐지? 휴가 갑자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네?
잠깐만. 이거는 꺼지게 놔두고,
이거 게임도 있는데 요거?
자, 설치가, 파일 다운로드 받은 거 어디 갔어? 다운로드 받고요. 일단 아빠 거에 설치를 하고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설치. 이것도 화면을 약간만 이쪽으로 가서, 아이고, 시온이가 잘 볼 수 있게. 자, 앱이 설치됐네. 완료하면 앱이 어디에 설치되어 있냐면 아빠 거에 이 끝에 있어요.
완료하면 뭐?
요거 보여요?
근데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 <laughs> 이거?
설치를, 이걸 실행을 하면, 그거 어디 갔어? 잠깐만. 이 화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게 뭐야?
실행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제목 하수구에 간 몬스터, 글 이시온, 그림 이시온.
<laughs> 요거 이제 넘기는 거 한번 눌러보세요.
네?
몬스터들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laughs> 네?
그런데 구멍이 있었어요.
<laughs>
구멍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았어요. 몬스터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laughs>
구멍 속은 너무 어두웠어요. 전기 몬스터가 불빛을 비추어 주었어요.
아, 이거 내가 그거 다 듣겠다.
제일 큰 도마뱀 몬스터가 앞장서서 갔어요.
그치?
용암 몬스터는 뒤에서 다른
시연이가 한 거지.
<laughs> 왜 다 모르다고.
몬스터를 공격하기 위해 준비를 했어요.
<laughs>
도마뱀 몬스터가 앞장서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 몬스터가 가로채며 말했어요. 내가 앞장설 거야. 물 몬스터는 괴물이 나타날 것 같아서 만반의 준비를 했어요.
내가 안 그럴 거야, 이렇게 말.
나뭇잎 몬스터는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궁금해서 웃음을 지었어요.
갑자기 검은 기둥의 괴물이 나타나서 몬스터들은 어쩔 줄 몰랐어요.
뭐야, 이게.
롱다리 몬스터는 용감하게 앞장서서 싸울 준비를 했어요. 반짝이 몬스터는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났어요. 괴물이 점점 다가왔어요.
<laughs>
몬스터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검은 기둥 괴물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 낡은 전등이었어요.
낡은 전등이었어요.
너무 낡은 전등이라 사람들이 버린 건가 봐요.
아, 이렇게.
몬스터들은 그걸 알고 한바탕 웃었어요.
뭐야,
<laughs>
끝.
이게.
끝!
왜?
<laughs> 자, 다시 이렇게.
엄마,
몬스터들이 길을 가고 제목 하수구에 간 몬스터 글 이시온
시온이 어때요?
재밌는데요? 그거 뭐,
그림 이시온.
재밌어요?
아빠 시온이 여기 있는 거야.
시온이 여기에도 지금 깔고 싶죠? 깔아서 엄마 보여주면 좋겠다, 그지? 이거 깔아서 나중에 은혁이랑 어린이집에 가서 친구들 보여줘도 되겠다.
네, 좋아, 좋아, 좋아.
그지? 이거 깔아보자.
아, 요게 여기까지 가면 이 하얀색이 다 채워지면.
응. 맞아. 잘했어요.
와우.
그래서 자, 이렇게 앱을 하나 만들어서 우리 시온이한테 잘 보여줬고요. 나머지 지금 책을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앱도 아빠가 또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금방.
아빠, 그럼 나머지 그것도.
네.
방금 헤어 동화 하나 만들었어. 됐나?
아직 지금 이게 우리 QR코드를 읽어야 되는데 QR코드 읽는 게 없어.
그럼 지금 찍고 있어요?
QR코드를 읽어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줘.
네. 근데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찍고 있어요.
아빠 얼굴 안 보여.
아빠 지금 화면이 약간 가려졌지요? 아빠 지금 여기 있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지? 뭘 했나, 이시온? 설치 중.
제가
아빠 이렇게까지 할 거면 이거 설치 안 해도 되는데.
왜 이게 안 왜 이게 안 되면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왜 안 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냥 QR코드, 그냥
요 버튼.
QR코드 스캐너 간단한 거 그냥 해야겠다.
그런데 검은 기둥 괴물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 낡은 전등이었어요. 너무 제목 하수구에 간 몬스터 글 이시온 그림 이시온. 몬스터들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구멍이 있었어요. 구멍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았어요. 몬스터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멍 속은 너무 어두웠어요. 전기 몬스터가 불빛, 몬스터들이 길을 가고, 제목, 하수구에 간 몬스터, 글 이시온, 그림 이시온. 몬스터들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구멍이 있었어요. 구멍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았어요. 구멍 속은 너무 어두웠어요. 전기 몬스터가 불빛을 비추어 주었어요.
이게 뭐야?
제일 큰 도마뱀 몬스터가 앞장서서 갔어요. 용암 몬스터는 뒤에서 다른 몬스터를 공격하기 위해 준비를 했어요.
아, AI 컴패니언으로 그냥 하면 되는구나.
도마뱀 몬스터가 앞장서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 몬스터가 가로채며 말했어요. 내가 앞장설 거야. 불 몬스터는 괴물이 나타날 것 같아서 만반의 준비를 했어요. 나뭇잎 몬스터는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궁금해서 웃음을 지었어요. 갑자기 검은 기둥의 괴물이 나타나서 몬스터들은 어쩔 줄 몰랐어요. 롱다리 몬스터는 용감하게 앞장서서 싸울 준비를 했어요.
이지야. 재미있어요.
재밌다.
반짝이 몬스터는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났어요.
재미있지요? 이렇게 아빠가 앱으로 바로 만들어줬으니까 이시온 코드 완성!
괴물이 점점 다가왔어요. 몬스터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디요?
어디 있냐면,
이거 아빠 근데 왜 나 이거밖에 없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필요 없는 건데 지우자.
왜 나 아무 뭐야? 방금 어떻게 한 거야?
이게 필요 없는 게 있어서
방금 어떻게 한 거지, 아빠?
됐어?
이건 또 뭐야?
응, 이것도 지워. 엄마한테 이제 해보고 오세요. 그거는 필요 없고.
그러면 엄마한테 엄마!
하고 와요. 자, 잠깐 멈추겠습니다.
시온이가 만든 그거.